자, 수능 특강 13강의 11번이고 이거 내용 소크라테스 나오고 되게 철학적이니까 잘 봐야 돼. 내용 이해 안 되는 문장 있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어려워요, 은근히 이거. 자, 볼게요. 일단 무슨 내용이냐면은 그 내용이야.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축구를 하고 와가지고 너무 목이 말라요. 그래서 수도꼭지에 갔어. 물 마시려고. 근데 갔는데 여기다가 수도꼭지 표지판이 붙어 있는 거야. 마실 수 없는 물 이렇게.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 아, 목마르다. 즉 목마르다가 뭐야? 물 마시고 싶다. 랑 이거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배탈 날 것 같은데 마시기 싫어. 이렇게 마시고 싶어 마시기 싫어가 지금 충돌을 하는 대립되는 개념이 두 가지 생각이 이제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야. 소크라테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플라톤인가? 어쨌든 뭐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사람 안에서 두 가지의 대립되는 개념이 대립되는 상황이 일어날 수 없다. 이 사람은 하나가 아니다. <laughs> 이 사람은 하나가 아니다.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세 가지 생각, 반대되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이 사람은 하나가 아니다. 이 사람의 영혼이, 정신이 세 개로 분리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어. 자, 우리가 하나로서 정반대의 일을 동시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이상의 존재가 됨으로써 정반대의 뭐 일, 생각 이런 거를 감당해낼 수 있다. 이 사람은 하나가 아니다. 이 사람의 영혼은 세 개로 분리되어 있다. 막 이렇게 이런 내용이었어. 자, 1번 볼게. 자, we are all familiar with. 우리는 모두 익숙합니다. 친숙하다. Be familiar with. 친숙합니다. 싸움. 뭐와 뭐 사이의 싸움이냐면은 이성과 욕망 사이의 싸움에 엄청 익숙하대요. 자, 우리는 이성과 욕망 사이의 싸움이 익숙하대요. 이성은 뭐야? 우리의 사고. 욕망은 뭐야? 욕구. 자, 소크라테스는 물어봅니다. 목적어를요. 자, 목적어 자리에 지금 명사 단어 구절 중에 절 나왔고요. 자, 1번 접속사 that절이 있었고 2번 뭐 있었지? 접속사 whether절 있었지. 자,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온다. 한번 살펴볼까? 여기 are, there is, there are 문장 얘들아 몇 형식 문장인지 알아? 1형식 문장이야. 자, 1형식 문장이야. 자, there는 주어 아니지? 동사 있고요. 뒤에 주어 나오죠? There is, there are 문장은 도치 문장이라 동사 주어지. 자, 요렇게 하면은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야. 완전한 문장이다, 지금. 오케이. 자, 그래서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왔고 whether이 만드는 이 절이 명사절이다. 명사니까 뭐가 됐다? 목적어가 됐다. 자, 목적어로 쓰인 whether는요. if로 바꿀 수 있어요. 인지 아닌지 if로. 자, 소크라테스는 물어봅니다. 목마른 사람들이 있는지 아닌지를. 어떤 목마른 사람들? Who don't wish to drink. 마시고 싶지 않은, 그러니까 물을 마시고 싶지 않은 목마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본대요. 자, indeed 실제로 there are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소크라테스가 물어봤어. 목이 마른데 마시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이 있는지 물어봤대. 그러니까 목이 말라, 욕망. 마시고 싶지 않아 생각한 거지, 이성. 그런 사람이 있대요. 자, 5번. 여기부터 약간 흐름이 바뀌어. 그러나 there is 있습니다. Something paradoxical. 뭔가 좀 모순적인, 좀 뭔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대요. About this, 요것에 대해서. 어, 뭐가 말이 안 되지? 야, 여기부터 이제 문제 제기한다. 그치? 약간 이제 얘부터 무슨 얘기야? 이제 모순과 역설이 나오는 거지, 이제. 뭔가 역설적인 게 존재한다. 뭐가 역설적이냐? The word thirsty. Thirsty라는 단어는 의미합니다. Wishes to drink. 마시고 싶어요. 마시기를 희망합니다. 요거를 의미한대. So, 따라서 we are imagining people. 우리는 사람들을 상상 중이야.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who wish to drink. 마시고 싶은데 and do not wish to drink. 그리고 마시고 싶고 그리고 마시고 싶지 않은 사람을 상상하게 된대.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야? 자, thirsty라는 단어는 목이 마른이래. 그러니까 즉 목이 마른은 무슨 뜻이래? 마시고 싶다. Thirsty는 마시고 싶다래 결국에. Thirsty는 목이 마른이고 결국에는 마시고 싶다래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떤 사람을 상상하는 거야? 여기 요 사람. 목이 마른데 마시고 싶지 않은 이 사람을 상상하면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래 우리가? 목이 마르니 마시고 싶다였지, 그치? 그럼 따라서 어떤 사람을 상상하는 거냐면 마시고 싶고 마시고 싶고 마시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을 상상하게 되는 거야. 정말 모순적이지, 이상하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자, 그래가지고 요거 문장 삽입 포인트들 한번 살펴볼게. 자, 일단 막 요럴 것이야. 근데 이건 모순적이야. 요거 근데, 그러나, 역접 연결사 붙는 부분 잘 살펴놓으시고요. 자, 이 표지판 얘기 나온 다음에 그러나 이것에는 모순적인 게 있다. 역설적인 게 있다. 자, 따라서 여기도 연결 문장 삽입 포인트로 한번 알아놔. 따라서 인과관계 결과 연결사잖아. 이거는 인과관계 결과 연결사니까 여기가 결과, 앞문장이 뭐가 돼? 원인이 되겠지. 자, 우리는 마시고 싶은데 마시고 싶지 않은 사람을 상상해요. 왜? 왜? 원인이 뭐야? 자, 왜? 원인이 뭐야? 왜? 여기가 원인이 되겠지? 왜 원인이 되겠지? 단어 thirsty는 마시고 싶은을 의미하니까 마시고 싶은데 마시고 싶지 않다 라는 사람을 상상하게 된다. 요거 4, 5, 6 문장 확실히 연결해 두세요. 삽입으로. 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자, 8번 볼게. It is obvious. 명확합니다. That절은요. That절 볼게요. The same thing. 동일한 것이 will not be willing to do or undergo opposite. Be willing to 무슨 뜻이야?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다.
자, 기꺼이 하려고 하지 않을 거래. 하거나 겪을, 정반대의 것을 하거나 겪으려고 하지 않을 거래. 동일한 것이. In the same part, 똑같은 부분에서 그것에. In relation to 뭐와 관련하여? 같은 것에 관련하여. 동시에. 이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 근데 모르면은요, 여러분 꼭 미스가 나죠. 그쵸? 자, 이거는 약간 모르는 문장이 있으면 안 되잖아, 내신은. 그래가지고 옆에 넘어가가지고 풀이를 볼게요. 자, 이렇게 써 있었어. 동일한 것이 정반대의 일을 하려 하지 않으려 할 것은 분명하다. 동일한 부분에서, 동일한 것에 관련해서 동시에라고 써 있었어, 방금. 자, 동일한 것이 즉 한 사람이 정반대의 일을 하거나 겪으려 하지 않을 거래. 즉 물을 마시고 싶은 거랑 마시고 싶지 않은 것을 하려 하지 않을 거래. 그러니까 정반대의 것을 동시에 하고 싶지 않을 거래. 그것 자체의 동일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의 같은 동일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정신, 영혼 안에서. 같은 영혼이요? 같은 영혼이 정신이야. 같은 영혼 안에서. 뭐에 관련하여? 동일한 것과 관련해서, 물 마시는 것에 관련해서 동시에. 그러니까 한 사람이 정반대의 일을 하려 하지 않을 거래. 그 사람의 동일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의 하나의 영혼 속에서, 하나의 영혼 속에서, 하나의 정신 속에서, 그 사람의, 제발 이해해. 하나의 정신 속에서, 하나의 영혼 속에서 동일한 것에 관련하여 동시에. 그러니까 하나의 영혼 속에서 동시에 정반대의 이런 상황을 상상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한 사람 안에서 모순되는 정반대의 두 가지 상황이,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발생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즉 그 사람은 여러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영혼이요. 정신이요. 영혼이 정신. So, 한 번만 더 해석해볼게. 8번. 그래서 자, 뭐가 명백하냐면은 동일한 사람이 동일한 것이 will not willing to do or undergo opposite, 정반대의 것을 겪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은 분명하대. 어디에서? 그 사람의 같은 부분 안에서. 그러니까 같은 부분이 뭐였지? 같은 영혼 안에서, 하나의 영혼 안에서 뭐에? 같은 것, 물 마시는 것에 관련하여 동시에. So 따라서 이것도 문장 삽입 포인트. 여기가 인과관계 결과 연결사잖아. 원인이 어디가 되겠어? 원인이 되겠지.
자, 따라서 if we ever find this happening, 만약 우리가 find 5형식 동사로서 목적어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나옵니다. 선생님, 이거 형용사 아니잖아요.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분사도 형용사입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는 현재 분사 쓸래, 과거 분사 쓸래 이렇게 나올 건데 선생님, 목적어가 행동을 하면 현재 분사고요. 목적어가 행동을 당하면 과거 분사죠. 맞아요. 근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happen은 1형식 동사여서 목적어가 없어서 아예 그냥 PP, 수동형 이런 건 다 불가능해. happened가 불가능해. 자, 그냥 happening 외워놓으면 돼. 편하게. 자, 만약 우리가 발견한다면은 이렇게 두 가지 모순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을. 어디에서? 우리의 영혼 속에서. We'll know. 우리는 알 것입니다. that절이야. That절 볼게. We aren't dealing with one thing. 우리가 한 가지 영혼을 다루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러 가지 영혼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대요. 그러니까 잠깐 넘어와 볼게. 따라서 정신에 이런 모순되는 두 가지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정신을 하나만 다루는 게 아니라 정신을, 영혼을, 여러 영혼을 다루고 있는 것이다. 자, 한 사람 안에서 충돌하는 이런 욕망, 갈등 이런 게 생기는 상황이 오면 개인은 하나의 실체가 아니라, 하나의 영혼이 아니라 여러 개의 측면, 여러 개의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졸라 어렵죠? 여러분 이해하세요. 따라서 만약에 우리가 발견을 한다면 이렇게 모순되는 일들이 발생하는 것을, 동시에 발생하는 것을 알게 된다면 영혼 속에서 우리는 알게 될 거야. 우리가 다루고 있다는 것을, 하나의 영혼이 아니라 여러 개의 영혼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 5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쓴 거. 요것이 발생하다 현재 분사 쓴 거 한 번 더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 자리에 명사 절 썼다. 명사 단어 아니고 구 아니고 절 썼다 알아놓고요. That 이름이 뭐였다? 명사절 접속사였다. 접속사니까 뒤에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deal with 목적어까지 완전한 문장 나온다. 그래서 이해해야 돼. 자, 왜 이거에 대한 원인이 뭐야? 이게 결과잖아. 그치? 왜 우리가 여러 개의 영혼을 다루고 있는 거야? 왜, 왜, 왜? 하나의 영혼 속에서 이런 거를 이렇게 충돌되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를 우리가 싫어하니까. 자, 왜 우리가 하나의 영혼이 아니라 여러 가지 영혼을 다루고 있는 거야? 우리가 하나의 영혼 속에서 뭔가 이렇게 가치관이 충돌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니까. 됐죠? 자, 9번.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앞문장 내용을 좀 쉽게 풀어주네요. 즉, 다시 말해서. Since 때문에 no one thing, 한 가지 것이 부정문이다. Can both wish to drink and not wish to drink in the same way at the same time. 자, 같은, 아니, 동시에 같은 방식으로 마시고 싶어 하면서 마시고 싶지 않나 하는 것을 한 가지 것이 할 수 없기 때문에 no one thing, 한 가지 것이 can have both, 이 두 가지 모두를, 이 두 가지 특성의 모든 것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렵네. <laughs> 자, 어떠한 것도, 어떠한 뭐 사람도 마시고 싶고 마시고 싶지 않고 둘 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두 가지 특성을 가질 수 없다. 자, 다시 한 가지 것이 요거 두 가지를 동시에 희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동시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한 가지 것이 요 두 가지 특성을 모두를 가질 수가 없다. 따라서 우리는 따라서 manage, 기꺼이, 아니, 기어 해내다, 결국에 해내다, 간신히 해내다. 자, 요것을 해낸다. 이렇게 두 가지 생각을 가지는 충돌하는 상충되는 개념을 갖는 것을 해낸다. by ing 뭐 함으로써? by being 됨으로써. be가 이다 되다잖아. 그치? 됨으로써. more than one. 하나 이상의 것이 됨으로써 이것을 해낸다. 아, 우리가 하나 이상의 것이 됨으로써 해낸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존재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이 막 분리돼가지고 우리가 여러 개의 존재가 되는 거야. 그치? One part of the soul, 영혼의 한 부분은 wishes, 뭐 한다? 희망해. 마시고 싶어 하고요. And another part of the soul이겠지. 또 다른 영혼의 또 다른 부분은 does not wish to drink. 마시기 싫어하는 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정신의 한 부분은 마시고 싶어. 그러니까 정신을 분리시킨 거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우리가 하나의 실체로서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가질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 이상의 존재가 된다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정신을 하나가 아니야. 정신을 분리시킨 거야. 우리 영혼, 영혼이 정신이라 그랬어. 우리 영혼이 지금 몇 개가 된 거야? 여러 개가 된 거야. 우리는 이제 하나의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여러 개다. 우리는 영혼이 여러 개다. 자, 그래서 하나 이상의 것이 됨으로써 우리가 요걸 해내. Another를 설명을 안 해가지고 another 설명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 내가 티셔츠를 사러 갔어. 근데 티셔츠에 뭔가 새 티셔츠인데 막 여기 찢겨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점원한테 말하겠지. "어, 이거 찢겨 있어요. 또 다른 거 하나, 또 다른 그냥 아무거나 티셔츠 중에 또 다른 거 하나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Can I get another one?" Another one이라고 얘기를 하지 the other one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불특정한 것 중에 하나, 그냥 티셔츠 저거 아무것들 중에 그냥 하나 가져다 주세요. 그 얘기인 거지. The other는 이거는 나머지 하나지. The other는 자, 우리 정신이 몇 개로 나눠져 있는지도 모르는데 나머지 하나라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로서 정반대의 일을 동시에 할 수 없어서 우리는 하나 이상의 존재, 그러니까 여러 개의 영혼을 가진 존재가 됨으로써 우리가 정반대의 일을 감당해낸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어렵죠? 꼼꼼히 읽어야 됩니다. 꼼꼼히, 꼼꼼히 이런 거는 나와요. 그쵸? 자, 꼼꼼히 읽고 문장 요거 연결 되게 잘 돼 있거든. 유기적으로. 문장 삽입 포인트로도 충분히 이게 매력적인 문제, 삽입 포인트가 충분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지금 봐야 될 부분이 많아요. 많습니다. 꼼꼼히 보십시오.